누가 마음에 든다고 저보고 대신 전화해달라 그래서 그런 것들이 있었는데.
아.
소리가 뭐 선배가 더 좋아서 이렇게 해달라 그런 건 아니고 선배가 워낙에 좋습니다.
음,
그냥 섭외력이 뭐.
아니 세상에 치질 수술하러 가서 거기 간호사를 꼬시겠다 그래. 그래서 <laughs> 아니 나 참.
잠깐만요. 그걸 보여주고요.
아니 자긴 부끄럽다고 저보고 그걸 해달라는 거예요. 저 며칠 날 거기서 치질 수술한 김영선인데요. 어, 언제 시간 되면 아, 너무 그때 친절하고 고마웠어서 밥이나 같이 할까요?
선배 대사.
아니, 그러니까 그걸 해달라고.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있잖아요. 아, 오늘 여러분들의 어떤 그 능력을 검증하기 위해서 정말 대단한 분들을 모셨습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오매불망 그리던 그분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나와주시죠. 아! 아! 우리 안지환 성우님하고, 아, 우리 김영선 성우님, 아, 예, 아, 아유, 잘생기셨네. 예, 아유.
아유, 아이고.
자, 본인들이 맡았던 그 캐릭터로 한번 인사 한번 좀 예, 부탁드릴까요?
소피, 아름답지 않으면 살아갈 이유가 없는 거야. 갤시퍼, 이동 준비, 가자!
가자. 얘가 내일 모레, 내일 모레 쉰인데 이런 소리가 나네. 내일 모레 오십인데 아직도 이렇게.
우리 안지환 성우님은?
저는 글쎄요, 뭐 애니메이션은 다 기억 못 하실 것 같아요. 덕후분들이 이러면 알까? 샬라라 공주! 그거 알아요? 에?
오마루 왕자.
어, 안 해. 어, 덕후.
그 세대입니다.
어, 제가 데뷔를 그걸로 했어요.
뭐요, 뭐요?
만화로. 시간탐험대라는 만화인데 당시에 오.
아, 돈대길이 돈대길이. 돈데크만.
근데 그 엠비씨에서 시청률이 그게 거의 사십 퍼센트까지 나왔었어요.
오, 야.
정말.
이게 우리 엠비씨에서는 그 무릎팍도사 그거 아니겠어요?
아니, 저 김구라의 고민은? 아. 저 김구라의 고민은? 아. 사람들이 자꾸 나만 보면 피해요.
아, 맞아. 아, 아니, 그리고 러브하우스도 하셨잖아요, 러브하우스.
과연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최고일 것 같아. 그리고 따님도 가수시잖아요.
네.
음, 멜로디데이.
아, 멜로디. 아, 맞아, 맞아. 아, 거기.
아, 멜로디데이 여은 씨가 저희 드라마 오에스티 불렀어요.
어. 어, 난 누가 멜로디데이 남자들이 안다 그러면 갑자기 긴장돼.
음. 왜요, 왜요?
사귀나? <laughs> 이제는 딸 가진 아빠의 마음이 돼서.
이제, 이제 어. 그 외야도 주인공만 많이 하셨잖아요.
그 캐리비안의 해적에서 저는 조니 뎁이었고 이 친구는
어.
올란도 블룸.
올란도 블룸 역이었어요.
어.
네. 내가 널 구하러 얼마나 다녔는지 아나.
날 구하러?
오.
언제?
어, 이거 뭐야?
진짜 이렇게 술 한잔 하실 것 같아.
어. 술 한잔 하면 어. 여기 강냉이 좀 넣어주세요. 그러면 얼른 갖다 줘.
아주머니, 골뱅이 하나 소면 하나 추가요.
아, 실제로들 많이들 그렇게 예, 많이 그냥 자기가 가진 목소리들이니까 어, 뭐 엘리베이터 같은 데서 타서도 점심에 뭐 먹을까?
그죠? 예.
그, 그, 왜냐하면 그런 뭐 씨에스아이 같은 거라든지 더빙하고 나올 때면 다들 그 캐릭터들이잖아요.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어, 점심에 뭐 먹을까?
짜장?
짜장은 좀 질리는 것 같은데 다른 거 없을까?
그럼 짬짜?
아니다. 저쪽에 된장찌개집 새로 생겼는데 그 집 어떨까? 된장찌개.
차돌박이 넣은 된장찌개 말씀이십니까? 그것도 좋겠군요.
근데 성우분들은 욕을 해도 섹시해요.
어떻게?
어떻게?
정말 아, 씨, 아, 뭐 이런 식으로 이게 욕을 해도 굉장히 섹시해요.
아, 그러니까 진짜 그래.
아니 목소리 때문에 진짜 막 여자들이 완전 그냥 보고 전화 목소리로 막 막 반하고 그런 거.
아, 연애할 때 그런 걸 써먹어본다 그러는데 연애할 때 많이 못 써먹어봤죠. 대신 그건 있었어요.
아하.
이 친구 결혼하기 전에 누가 마음에 든다고 저보고 대신 전화해달라 그래서 그런 것들은 있었는데
아하.
소리가 뭐 선배가 더 좋아서 이렇게 해달라 그런 건 아니고 선배가 워낙이 음. 좋습니다. 그냥 섭외력이 뭐.
아니 세상에 치질 수술하러 가서 거기 간호사를 꼬시겠다 그래.
예.
그래서 아니 나 참.
잠깐만요. 그걸 보여주고요.
아니 자긴 부끄럽다고 저보고 그걸 해달라는 거예요. 저 며칠 날 거기서 치질 수술한 김영선인데요. 어, 언제 시간 되면 아, 너무 그때 친절하고 고마웠어서 밥이나 같이 갈까요?
아니, 선배 대사.
아 그러니까 그걸 해달라고.
아니, 너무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우리 저.
<laughs> 만나니까 너무 좋아가지고.
아까 제가 옆에 있었던 거하고 느낌이 다르죠?
<laughs> 옆에서 들리는 목소리가 다르니까.
아니, 그럼 저기.
아이, 아이 기분 나빠서 정말 이런 젠장.
예. 아니, 근데 정말 그 열정들이 정말 대단한데 오늘 저 사실 우상인과 동시에 오늘 같이 경쟁하는 그런. 그래서 그럼요.
저, 저희도 풀어야 되는 건가요?
예. 이분들도 사실 뭐 죽는 역할 하실 때 어? 어? 그리고 또 뭐 장풍 쏠 때 야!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목소리만 저희가 짧게 들려드립니다.
음짤이네, 음짤.
어, 정말 대단한 성우분들께 저희가 감수를 드렸는데 야, 이건 도저히 이건 인간이 이런 짓을 하면 안 된다. 안지환 씨는 그럼 그 저기 짜, 짧은 뭐 어떤 그 의성 같은 거 좀 들려주신다면.
저 아직 동방불패 출신인데요, 제가.
아, 그래요? 예.
그럼요.
예. 오늘 저 김, 김영선 씨도 뭐 한번, 예.
잘한다.
지역!
다르잖아.
자, 최후의 능력 시전입니다. 대한민국 정말 대표 성우 저희가 다섯 분의 목소리를 저희가 연달아 들려드립니다. 근데 그 목소리가 뭐 진짜 멋진 대사 이런 게 아니라 진짜 예, 아주 짧게 정말로 아, 이 문제를 듣고 나서 야, 정말 제작진 정말 치졸하다 이런 생각이 드실지도 모릅니다.
아주 짧게.
하지만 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각오를요. 어, 각자 오늘 또 이제 또 성우 덕후 특집이니까 어, 자신의 어떤 뭐 이제 뭐 목소리라든지 이런 걸로 뭐 예. 앉아있습니다. 각오.
음, 세상의 모든 목소리를 맞춰주마.
예. 아, 아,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예. 자, 짱구 갈까요, 짱구?
엄마 맞추게 해주세요.
네, 아, 좋아요. 아, 짱구 좋아. 예.
네, 귀가 당신의 문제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 좋습니다. 예. 이제 풀리네. 예.
오.
덕후에게 질 수 없다. 가자.
아, 좋아요. 예. 아, 좋습니다. 예. 자, 그래서 말이죠.
남자, 남자 성우.
남자 갑니다. 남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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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자.
남자 자신 있어, 남자.
요거 말이죠.
네.
저희가 한번 진짜 이왕 가는 거 그냥 치졸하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남자 아니에요.
그럼.
남자 캐릭터입니다.
남자 캐릭터요?
그렇죠.
아, 여자도 있을 수 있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남자 캐릭터입니다. 자, 남자 캐릭터. 자, 문제 주세요.
누군데 이러시라? 어?
그만 경기를 끝내자.
제발 날 버리지 마라.
안녕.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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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버는 좀 심했다, 심했다.
어, 우리가 뭐 하루 이틀이에요? 우리가 하루 이틀이냐고요? 예. 자.
아, 너무 심했다 이거.
야, 이걸 후후로 어떻게
어렵다. 진짜 어렵다.
자, 갑니다.
아, 근데 이거 먼저 맞추면 저는 한 두 명 거는 확실한데 제가 이게 힌트가 될 것 같아서.
아하.
누가 먼저 하는 걸 잠깐 보고 싶은데요.
아, 그래요? 예. 자, 우리 저, 자, 두 분 뭐. 자, 예. 자.
장광 성우님, 이규화 성우님, 김일 성우님, 손정아 성우님, 김승준 성우님?
오. 역시 세 명입니다. 아, 예. 세 명입니다. 아, 예. 아. 자. 아, 컨닝하나요? 컨닝하나요? 아, 대놓고 보시네. 아, 알만하신 분이 왜 그러세요?
아니, 남자는 진짜 자신 있었거든요.
네.
와, 이건 진짜 이건 너무 와, 근데 어떻게 이렇게 잘 맞추지? 와, 대박이다.
어머.
자, 그거 보여주면 안 돼요. 아, 가방 놔야 되는 건 뭐야, 이거? 어, 어, 들어가 있으세요, 거기. 덕후만. 거기 있어요. 아, 나 정말.
심하시네.
대놓고 보시네, 아주.
어, 그거 어떻게 알지, 이걸?
아, 어떻게 그걸 모르시죠?
그러니까 동료들인데. 아, 참. 자. 자, 아, 우리 강훈 씨. 예. 강훈.
첫 번째가 장광님, 두 번째가 이규화님, 세 번째가 남도영님, 네 번째가 최덕희님, 다섯 번째가 김승준님.
장광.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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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세 명 맞췄습니다. 예. 아, 세 명 맞췄어요.
대박이다.
이거 자체가 너무 신기한데요? 이거 어떻게 맞춰?
그렇죠?
아니, 이거 복면가왕보다 더 어려워요.
예.
그러니까 능력자들이죠.
그럼요. 그러니까 능력자들이죠.
잠깐만, 잠깐만. 왜 세 명이야?
자, 자, 안지환!
남자는 좀 알아요. 티가 나요. 일 번 장광, 이 번 김승준, 삼 번 김일, 사 번 최덕희, 오 번 강수진.
장광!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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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아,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아니, 참 희한한 능력의 소유자네.
아니, 진짜.
아, 삼, 삼 했으면 웬만하면 그대로 불러도 세 개 아니야.
여기 거 그냥 불러, 형.
내 귀엔 그렇게 안 들린단 말이야.
아, 나 정말.
이게 나는 이십오 년 동안 이 사람들 목소리만 듣고 살았는데
아니야, 이거 아니야. 틀린 것 같아.
네.
정말 자존심 상하는데 한 번만 더 들려주세요.
네. 아,
아, 정말 네 번은 너무했다.
나, 나 어디 가서 이렇게 아쉬운 소리 안 해본 사람이야, 진짜. 내가 돈 빌려달라는 것도 아니죠. 저 한 번만 들려달라는데.
그럼 뭐 저기 애기 목소리를 한 번만 더 들려달라고 그러면 안 돼요?
내 개 목소리로는 할 수 있어요.
아, 그래? 예.
어. 사료 대신 어떻게 이거라도 한 번 더 들려주시면 안 되나?
아, 알겠습니다. 예. 자, 마지막이에요. 마지막이에요. 문제 주세요.
누군데 이러시라? 어?
그만 경기를 끝내자.
이건 알아.
제발 날 버리지 말어!
안녕.
아, 요게 포인트예요.
다섯 번째는 좀 심하다, 진짜 아무리 들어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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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김영선.
엄청 어렵다.
성우의 명예회복. 예.
일 번 장광, 이 번 이규화, 삼 번 남도영, 사 번 이선, 오 번 김승준.
장광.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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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 아, 이거 왜 그러죠? 아, 정말 나와요? 아니, 그대로만 해도 되는데.
그러니까 이제 분석을 약간 해드리면.
아, 그냥 정답을 일단 말씀하시고 나중에 얘기를 하세요. 예, 예. 자, 자.
야, 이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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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지환.
제가 이번엔 틀림없이 네 개까지 갑니다.
네. 네.
아. 헷갈리는 게 좀 있어서. 장광, 이규화, 엄상현, 이선, 김승준.
장광. 네. 네. 두 개예요. 아, 정말
뭐 하시는 거야? 뭐 이렇게 바꿔도 두 개르지? 아까도 두 개였는데?
아, 내가 봐도 두 개.
이분은 뭐 조합 이런 거에 능력이 좀 떨어지는 것 같아.
아, 이건 정말.
차례만 바뀌었나요?
아, 그건 말해드릴 수 없죠. 예. 갑자기 국어를 할 때는 이상한 목소리를 냅니다. 차례만 바뀌었나요? 뭐 이러면서.
아니, 차례만 바뀌어서 그랬을 수도 있다.
아니야, 아닙니다. 그건 이제 말씀드릴 수 없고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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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김영선 성우는 아니, 거의 말이죠. 저기 절에 들어가서 고시 공부하는 사람 같은데.
어? 이게 예능이라 그런가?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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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마치 시험 공부하듯이 자. 자.
장광 성우님, 이규화 성우님, 김일 성우님, 최덕희 성우님, 김승준 성우님.
아까 내가 했던 것 같은데.
달라.
전혀 달라요. 네 개.
네 개.
어, 어. 이러고도 또 두 개 한다? 봐라. 안 시켜. 아이.
스컬리, 다시 한번 생각해봐요. 주위 사람들 눈을 흐리게 해서 자신의 모습을 감추고 살아가는 괴물이 정말 있을지 모르잖아요.
파이어! 변신 썬가드!
거기 꼼짝 마라! 순진한 어린 꼬마의 작은 사랑을 방해하는 자, 정의의 이름으로 널 용서하지 않겠다!
서태웅이다. 그 누구라도 내가 자는 걸 방해하는 녀석은 용서하지 않겠다.
누군데 이러시라? 어?
자, 자, 자.
내가 맞췄어요.
네.
아니야.
자, 네.
일 번 장광, 이 번 이규화, 삼 번 김일, 사 번 최덕희, 마지막 김승준.
장광 버려요! 아, 장광, 장광 하지 마!
아까 아니라고 그랬잖아요.
에이, 진짜.
그래?
네 개인데 장광.
지금 몇 개 맞춘 거야?
네 개요. 첫 번째 성우분만 맞춰주시면 되는 거예요.
아! 난 얘가 여기 이거였을지 몰랐네.
야, 그걸 이제 알았어,
아, 나 진짜.
연달아 기회 안 드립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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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자, 자.
아, 김, 김기현 성우님?
안 돼! 무슨 일이십니까, 아저씨? 아, 이번에 정차할 역은 맘모스의 무덤.
아! 아는 뭐죠?
아.
아? 맞다. 아?
맞다, 맞다. 김기현.
아?
말코 김기현.
아닌 것 같아요?
나 맞은 것 같아.
맞는 것 같아요?
맞는 것 같아요.
맞는 것 같아요?
네.
정답! 정답! 정답!
야, 진짜 나랑 맞춘 거야.
와. 형이 맞춰요.
인정하네요. 숟가락 얹네요.
아이고,
숟가락 얹습니다. 자, 예은 양이 또 김영선 씨가 있어가지고 힘을 많이 받은 것 같아요. 예. 아, 정말 뭐 아주 정말 혈투였습니다. 예. 아, 아, 네 분 다 고생하셨어요. 예.